유튜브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유하 유하. 볼타 컨설팅 오늘 세 번째 시간 격수분이 한 분 더 오셨습니다. 자주 오던 친구인데 일단은 한번 같이 해볼 거고, 기복이 심한 친구인 것 같아. 같이 많이 했었는데 기복이 좀 심한 친구인 것 같고, 뭐 기본적인 거를 어떻게 하는지도 지금 매번 할 때마다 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이번에 좀 그거 좀 고쳐주려고 제가 불렀고, 이 친구 격수 컨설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일단 맨 첫 번째 선수 선택을 이 친구가 원래 막 황의조, 뭐 황희찬 이런 거 쓰더라고. 근데 그 친구들로는 아까 이 친구가 맨 처음에 얘기한 슛기억이 문제래. 그 친구들로는 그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하크레스포를 들고 온 건데 써보니까 어때요? 슛기억은 많이 없지. 슛기억은 없어. 볼게요. 지금 받으러 오는 움직임 좋죠? 여기서 받으러 오는 움직임 좋죠? 중간에 받으러 오는 움직임 좋고, 패스도 좋았어. 패스도 좋았어. 지금 패스 뭐로 줬어? 여기서? W야? 너무 길어. 지금 게이지 많이 찼지. 게이지 많이 찼지. 줄 거면 짧게 줬어야 돼. 짧게 줘야 내 발 앞에 떨어지지. 그래야 내가 다시 주지. 너무 길었어. 그래서 내가 달려가기 이전 시간에 이미 끊겼고, 지금 들어가는 움직임도 좋았어요. 지금 들어가는 움직임도 좋았는데 이쪽에서 차라리 위쪽으로 가줬어야 돼. 위쪽으로. 안쪽이 아니라. 위쪽으로 가는 건 어려웠겠다. 여기까지는 시간이 안 됐었고 위로 가줬어야 돼. 그러니까 확실하게 패스를 줄 수 있는 공간으로 움직여줘야 돼. 자, 일단 이거 그 공방에서 이거 하지 마세요. 멀리 주는 거. 왜냐면은 이 멀리 주는 거는 사인이 맞아야 돼. 받을 애랑 나랑. 저게 자주 나갈 거야, 밖으로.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줄 거면 그냥 키퍼 주세요. A 꾹 눌러서 키퍼 주세요. 아니면은 얘네 우리 다른 팀들이 가까이 오기를 기다려. 그래서 S를 줘. 차라리 그게 나아. 그리고 이거 많이 하는 실수인데, 여기서 뺏겼잖아. 밑에서 뺏겼잖아요. 올라오지. 여기서. 자, 지금 공격수 움직임 잘 봐요. 가운데 가만히 있지. 가운데 가만히 있지. 이렇게 되면은 QA를 떨궈줬을 때 수비한테 안 빨려. 얘가 QA를 찍잖아. 그럼 수비가 안 빨리고 격수한테 빨릴 수 있어. 그러면은 서로 이제 mismatching이 돼가지고 얘를 못 막아. 키 크잖아 요즘 공격수들. 큰 공격수 헤딩하는 거 못 막아. 이렇게 QA 찍을 것 같으면 빠져줘 그냥. 얘 비었잖아. 그건 좀 어렵긴 해.
잘 버텼고 여기서. 여기 너무 좋았어 이거. 이 볼 keeping 너무 좋았어. 여기서 keeping 딱 하고 들어오는 거 보고 ZS 주. 너무 좋았어 이건. 오늘 나온 장면 중에 베스트야. 이렇게만 하면은 내셔널 무조건 가. 여기서 둘이 같이 뛰지. 앞으로만. 이러면 안 돼. 다 위에 있잖아. 밑으로 달려줘 그냥. 뒤늦게 알아차려서 좀 빠지긴 하는데 같이 뛰어줘 같이. 이렇게 되면 좋잖아 지금 각이. 패스 주는 선택도 너무 좋았어. 이거는 음바페가 못 넣은 건데 패스 주는 선택 너무 좋았어 여기서. 그리고 왜 얘랑 같이 뛰어? 왜 계속 앞으로만 뛰어? 여기서 받았지. 너가 밑으로 사선 침투 해줬으면 얘가 앞으로 쭉 가잖아. 그러면 2대1 상황이 나오잖아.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애매해지잖아. 얘가 공을 갖고 밑으로 가야 되잖아. 공 갖고 가면 느린데. 봐봐 지금 얘가 공 갖고 밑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각이 별로 없잖아. 당연히 밑으로 가지. 얘는 너랑 각을 벌려줘서 패스를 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직선 침투가 맞았고, 왜냐? 내가 밑으로 가고 있으니까. 상황에 맞춰서지. 동일선상에 웬만하면 없어줘야 돼. 침투하는 애 둘이서. 그러니까 공으로 앞으로 돌려놓는 움직임은 좋았어. 여기서 받고 롤 치면서 정면으로 만드는 움직임은 좋았어. 얘가 들어가고 있죠 지금. 그러면은 선택을 해야 돼. 들어가는 거 기다려서 QA를 찍을 거냐 ZS냐, 아니면은 내가 좀 더 끌고 들어올 거냐. 근데 지금 이도 저도 아니야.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마크 안 보고 그냥 막 올렸어. 이도 저도 아니야. 여기서 드리블 확실히 칠 거면 더 치든가. 여기서 여기까지 잘해놓고 드리블 확실히 칠 거면 사이드 드리블 치고 움직임을 헷갈리게 가져가 주던가. 여기서 안쪽을 치고 다시 한번 치든가. 여기까지 들어왔으면 얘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아까 keeping 잘 했잖아. 내가 들어오는 거 봐도 되고. Keeping해 keeping. 좀 빨리 줄 수 있지 않아? 바로바로 줘. 고민하지 말고. 이 안쪽이면은 요선 있지. 요선. 요선 안쪽이면 바로바로 줘도 돼. 요선 바깥쪽이면은 이제 생각해보고 줘야 되고. Off the ball. 여기까지 와서 도는 거는 에바야. 여기서 슛대들 안 들어간다. 쭉 직선 뛰다가 여기까지 와서 도는 건 에바야. 차라리 이 전에서 내 패스를 받아주려고 해. 여기 멈춰서. 아, 네, 여기 이거 여기 이거. 앞으로 가지 말고 얘 막으러 가주세요. 이거 수비가 가면 늦어. 투격할 때. 우리도 투격, 상대도 투격이면 뒤에 있는 애 봐줘야 돼. 와, 늦었잖아.
또 직선으로만, 또 직선으로만. 또, 여기. 그리고 또, 무조건 직선, 무조건 직선, 무조건 직선. 야, 안으로 어떻게 한 번도 들어오는 움직임이 없냐? 좀 왔다 갔다 해줘. 그래야 애들이 속지. 여기서 나 주는 선택도 좋았어. 이거 좋았어. 이거는 좋았어. 이 선택은 진짜 좋았어. 월드스타 사람들도 저렇게 주거든? 자기 안 되면? 이거 헤딩도 좋았고. 그리고, 참, 여기. 이거 왜 앞으로만 뛰어, 자꾸. 이 마킹 뒤에 비는데. 이거 누가 막으라고. 뒤로 빼줘. 뒤에 사이드는 수비의 몫이 아니라고. 4명이 다 마이크가 되고 다 같이 많이 맞춰봤을 때 이게 되는 거야. 뒤로 와줘. 그리고 이거 왜 치는 거야, 이거? 이거 난 이건 좀 이해 안 돼. 이거 왜 치는 거야? 그럼 바로 줘도 되잖아. 이거 한 템포 늦어가지고 쟤가 못 넣은 걸 수도 있어. 여기서 차라리 step over 쳐서 너가 가든가. 더 패스 줄 거면은 바로 주든가. 템포 늦출 필요 없잖아. 오케이? 수비가 되니까 우리가 좀 덜 지잖아. 적어도 비겼잖아. 지진 않았잖아. 그치? 움직임도 아까보다 훨씬 좋았어요. 시야 너무 넓어졌고, 그 다음에 keeping 너무 좋았고, 다 좋았어. 슈팅만 조금 가까이서는 살짝 차도 되니까 충분히 각 만들고 차는 거, 그것만 조금 더 가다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격수 컨설팅 분 이렇게 완료해보고요. 투격일 때 뒤에 봐줘라. 앞으로만 뛰지 말고. 자기 마킹 확실히 사이드부터 맞고 가는 거예요. 그것만 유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격수 컨설팅 한 분 맞춰보겠습니다. 바이바이.